안녕하십니까. 강원도 영월 약산 힐링팜입니다. 어, 농장에서 생산된 방사형 청계유정란 난각번호 일 번입니다. 청계유정란을 이렇게 모아서 오늘 청계유정란에 이제 깨트렸을 때의 모습과 그리고 초란 만드는 어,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로 어, 깨뜨렸을 때 모습이 어떨지 한번 우리, 어, 우리 소비자분들한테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사형 유정란에 깨뜨렸을 때 모습입니다. 어, 알 크기도 사실 많이 다양합니다. 이제 이렇게 왕란 크기에 어, 해당하는 알 크기고 있고, 뭐 이제 특란 그리고 중란 정도 이제 다양하게 이런 어, 알들을 낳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아무래도 이 왕란 크기 정도 되면 경험상 이제 쌍란일 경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. 우선 한번 깨뜨려 볼까요? 어, 어떤 모습일지. 자연 방사형 음, 청계 유정란 깨뜨렸을 때 모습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이제 가지고 왔으니까 굉장히 신선하고요. 어, 이런 모습입니다. 어떤가요?